오늘은 말씀대로 살 때 주시는 보장, 말씀대로 살 때 주시는 보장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어, 모세가 또 계속 설교를 하고 있는데 에, 강조하는 점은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라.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에, 그 말씀대로 살 때 이제 주시는 보장을 세 가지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때마다 말씀대로만 산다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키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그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그런 큰 주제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주시고 싶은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기적으로 구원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지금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이것이 이미 성취됐어요. 본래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킬 때 그냥 된 게 아니잖아요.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이 스스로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신 것이 바로 기적이라는 건데, 여기 대표적으로 대표적인 기적을 이제 세 갈래로 말씀을 했어요. 하나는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이 악한 애굽을 심판했기 때문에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도 악한 사탄에게 사로잡혀 살 때 우리 힘으로 사탄을 이기고 구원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탄의 그 권세를 하나님이 심판하셔야 나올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끊어주시는 거고, 부활은 우리의 저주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 두 가, 이 두 가지 기적이 있어야 사람이 사탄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 자녀로 거듭나는 거예요. 이걸 구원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 또 하나 <clears throat> 기적을 소개해 줬는데, 홍해 기적과 애굽군을 전멸시킨 기적.
어, 그들이 이제 다 구원받았는가 보다 하고 어, 광야에 나왔을 때 애굽 군대가 뒤쫓아왔죠. 홍해에 머물렀을 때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 군대. 이 전멸을 당할 위기에서 하나님이 홍해를 열어버리니까 거기가 어, 길이 됐고, 이스라엘이 건너고 나니까 애굽 군대가 그 홍해 가운데로 들어왔을 때 물을 덮으니까 전멸을 시켰잖아요. 이것도 구원을 아주 중요하게 보여주는 그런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음에서 살아난 자들이고, 악한 사탄은 바로 우리를 계속 죽이려고 쫓아왔다가 심판을 당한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죽음을 통과하게 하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는 죽음을 통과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죄값을 대신 치름으로 사탄의 권세를 끊어버리고 그를 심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다 구원론입니다. 또 여기 육 절에 보면 또 하나 기적을 말씀했는데, 광야에서 이 고라 일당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하나님이 땅을 가르고 그들 모두를 땅속으로 집어넣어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 심판이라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을 순종할 때 살아나는 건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다 그러면 이건 바로 심판에 처해지는 거예요. 구원과 심판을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셨죠. 이렇게 앞으로 우리도 이런 영적인 이런 구원, 구원과 심판의 과정을 통과해서 최종 구원 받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이에요. 우리는 오직 말씀을 믿고 따를 뿐입니다. 두 번째 크게 주시는 게 뭐냐? 팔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강성함으로 축복의 땅을 주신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구원을 받고 광야에서 훈련받았어요. 자신들도 모르게 고난 중에서 강해졌어요. 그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이제 들어가게 하시죠. 이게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성장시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계속 광야 훈련이 있어요. 그 훈련을 통과된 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셔요. 그 땅을 축복의 땅이라고 그러셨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이 항상 그 눈으로 지켜 보호해 주시는 땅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으면 이제 하나님의 영역 안에 들어옵니다. 진리와 성령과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계속 따라가요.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coughs> 구원, 구원만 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영적인 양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진리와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정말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러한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어, 놓치면 신앙생활은 실패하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우리가 어, 한번 구원받았고 뭐 한번 성령 받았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평생은 영원한 천국을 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훈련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이런 삶이 계속돼야 된다는 거. 끝으로 세 번째는 여기 십삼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국을 이 땅에서부터 맛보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훈련만 받고 고단한 인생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 된 그 기쁨을, 그 은혜를 계속 누리게 하셔요. 여기 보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겠다 그랬어요. 거기에 그로 인해서 너희들에게 곡식도 포도주도 기름도 가축도 주셔서 배부르게 먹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사람의 기본 그 축복이잖아요. 이것을 영적으로 더 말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에 맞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에. 그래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그리고 우리 안에 영적인 풍성한 은혜가 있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어, 아직 천국에 우리가 안 갔어도 우리 마음에 천국이 있고 우리 성도의 모임, 교회 안에 또 우리 작은 공동체, 가정 안에 이런 하나님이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가 있는 삶, 이게 구원받은 자들의 삶이에요. 근데 여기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그랬는데 근데 이스라엘 땅을 우리가 생각하고 풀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나라 같으면은 이제 봄이 이른 비고 가을이 늦은 비일 것 같은데 그 나라는 반대예요.
가을이 되면 이른 비가 내려서 이제 농사를 짓게 돼요. 근데 봄이 되면 모든 우기가 바싹 말라 있는 상태에서 늦은 비를 주셔야 이게 이제 추수가 제대로 되는 거예요. 이래서 어, 이른 비와 늦은 비, 그 결정적인 상황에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주시면 거기서부터 모든 게 해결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행복한 삶이잖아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에서 그 천국을 이렇게 예표하는, 구원받은 자들이 천국을 누리는 이 예표로 이렇게 주셨어요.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은 실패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그 육적인 축복에만 눈이 떠가지고 이들이 하나님 버리고 우상 섬기고 세상 방법으로 강대해지려고 하다가 망한 거예요. 하나님 선민인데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을 바라보고 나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영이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결국 예수도 버리고 천구백 년 동안 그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처참한 민족으로 땅에 떨어졌지만 멸절되진 않았잖아요. 하나님이 택해서 예표로 쓰신 민족이기 때문에 끝까지 갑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들이 샘플로 쓰임받았는데 실패의 본을 보여준 거예요. 우리는 그런 실패를 하지 않도록 이렇게 성경에서 지나간 과거를 통해서 훤히 알잖아요. 우리에게는 그런 실패의 과정을 겪지 않도록 미리 보여주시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말씀을 잘 깨닫고 우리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대로 살 때 하나하나 구원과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의 나라와 영적인 축복을 하나하나 밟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